안 돼! 형아, 너 표정이 왜 그래? 남편 본가에 갔어요. 제가 폐에 물이 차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시댁도 못 가고 본가도 못 가고 그렇게 됐는데 남편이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감기 몸살에 걸려가지고 보내버렸어요. 지금 폐에 물이 차서 이뇨제를 먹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 낫지 않아가지고 화장실만 왔다 갔다 하고 숨찬 거는 여전해서.
원망과 복수심을 자극하는 말씀이십니까? 일단 그렇게 해서라도 합격하면 다 좋아질 거예요. 그깟 복수심이요? 다 사라질걸요? 다 절 위해서 그랬다는 거 충분히 이해해줄 거예요. 내 아들이니까요.
이거 요즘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 유차 쿠션이에요. 옆으로 자야 되는데 이거 아는 언니가 저 임신했다고 하니까 보내주셨어요. 꼬매야지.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아는 언니가 보내주셨어요. 아기 침대랑. 그리고 기타 막 물려받은 거랑 선물이랑 다 여기 밑에 넣어놨어. 짱 많죠? 여기서 산 거 하나도 없어. 꼬맸어요.